파라다이스 쪽으로 잡히겠네.
파라다이스 쪽으로 잡혔네요.
왔다, 이씨.
아직도 스물다섯 명 남았네. 아유. 아, 요즘에 왜 이렇게 게임을 못하지? 게임을 너무 못하네. 배그를. 갈수록 이게 뭔가 지금 바뀌긴 바뀌었는데 그걸 컨트롤이 안 되네. 또 그냥 들어가지 말았어야 되는데 들어가는 건가. 보급 떨어졌는데?
잘 안 쓰면서, 형님.
어, 안 털린 거 아니야? 아까부터 계속 있던 거잖아. 초반에 떨어진 거.
네.
이건 안 털렸을 것 같기도 하고.
안 털렸네.
네, 털려, 털렸어요.
아예 털렸네? 아.
어느 놈이 또 글쎄 와서 먹고 왔구만.
음,
아, 맞다. 오늘 차 기름 넣는 거. 아, 다른 맵 해야 되겠다. 차 기름 넣는 맵. 오늘, 오늘, 어, 일일 데일리 미션이 기름 넣는 게 있던데.
미션이요?
사녹에도 차 있어요.
기름을, 아, 그렇구나.
통만, 기름통만 있으면은 사녹에 있는
근데,
어,
차들은 기름이 거의 다 없이 만땅인 차들이 없어가지고.
근데, 사녹에서 하기에는 좀 빡세지,
난, 난 사녹에서도 하는데.
실수 한번 하고 올게.
좁아서.
아니, 타고 안 가도 되잖아. 이동 안 해도 되잖아.
우리 북집, 외집 쪽 왜 언덕을 갈까?
어, 앞에, 앞에 사람이에요.
그럼?
저 차 타면은 기름이 거의 다 없, 그, 한
어,
어디, 어디?
삼분의 이? 뭐 이 정도밖에 안 차 있어, 항상.
아닌가? 네, 잘못, 잘못 봤나? 뭐, 앞 건물에 사람 있던 것 같긴 하네.
젊은 양반이 잘못 보면 돼? 눈이 그렇게 나빠?
하하하. <clears throat>
요즘 젊은 어린 친구들이 눈이 더 나빠.
아, 큰일이네.
안경 안 쓰는 친구들이 별로 없어.
조기 교육이야? 핸드폰을 너무 일찍 해서.
그러니까
<laughs>
나도 조기 교육을 컴퓨터를 너무 일찍 접해가지고
이 지리는 업적을 하나 썼어.
우리, 우리 애기들도 다 안경 쓸 것 같아. 하루 종일 핸드폰만 보고 있어.
아니야, 형, 우리 아들 안경 안 써. 딸은 쓰는데 아들은 안 써도.
음.
원래 안경
아,
뒤쪽.
칠구공?
아, 여기 따개비다, 따개비.
이런, 씨.
파란 핑이에요.
새끼도 어차피 열로 앞으로 갈 것 같은데. 아, 이거, 씨. 똑같은 것도 하나도 없냐? 어?
또 있는데?
뭐, 무슨 소리 안 났어?
어, 소리 났어. 뒤쪽에서.
응.
오!
아, 피구공, 피구공이다.
아까 그, 그놈 아니야?
아까 그 놈.
언제 여기로 왔어? 우와우.
너 돌아올 때 걔 가로질러 왔네. <laughs> 안쪽으로 들어왔네.
야, 소름 돋네. 거기 다 왔어?
좋아하는데?
축구 왔잖아.
축구 안 갔어?
어디였어?
아, 통했는데
다 죽어버렸네?
그럼 어디 갔었어?
금방 죽어버렸어.
지금 시간 일어났어.
응?
음악을
창훈이 사왔어?
그러니까.
아, 그래?
데스턴 하러 갑시다. 데스턴. 데스턴.
진짜 요즘 고등학생들 신기해. 요즘 뭐하고 놀아요? 충현님은?
발로 하지 않나, 발로?
학교 갔다 오면 뭐하고 놀아?
요즘 롤이랑 배그 재밌어서 배그하고 있어요.
뭐 밖에 나가 친구들하고 따로 뭐 안 해요?
네.
어?
요즘 애들 밖에서 안 놀아.
얌전, 얌전한 애 친구는
<laughs>
아니, 당구, 당구장 가고 뭐 다 하던데?
근데 요즘 애들, 학생들은 근데 발로 더 많이 하지 않나? 발로란트?
발로 하기는 하는데
오히려 배그를 더 많이 할걸요?
아니야, 아니야. 발로란트를 훨씬 많이 해, 사실.
발로 별로 안 하던데. 중학생들이나 하지.
그, 내가 어제 방송 탐방을 하다가, 그, 뭐지?
발로 요즘
그, 포트리스 하는 방송을 찾아봤네. 아이, 그, 봤네.
포트리스 지금 하잖아요.
<laughs>
하는 사람들 많이 생겼던데.
그러니까요. 아, 나 포트, 한 이십 년 전에 했던, 이십 년 전에 했던 포트리스를 지금도 하더라고.
많아요.
나는 그거 없어진 줄 알았더니 아이티 때.
네. 프리, 프리 서버로 있어요.
포트리스는
야.
우리 아들 꽤 많았어. 배그도 잘 안 쓰다가
그, 그 포, 포트리스 그 참 오랜만에 보니까 시- 감회가 새록새록 하더만 옛날에 많이 했었는데.
완전 모르는 맵. 기억이 하나도 안 나.
그래가지고 뭐 아- 아이디가 뭐였냐고 물었는데 아이디가 그때 그거 아이디가 생각이 나냐고. 또
버디, 버디, 버디 할 때. 응.
이십, 한, 이십, 한 사 년 전이지. 이십사 년 전에 했던 게임이니까.
그냥 삼십 대 삼십 대 초반 때 했던 것 같은데.
네, 스물, 스무 살, 스물한 살 때 했어.
나도, 나 고등학교 때 한 거 같은데. 처음 한 게.
나 고등학교 졸업하고.
우리 어디 가지? 초반에 안 내리는데? 여기 가자. 왼쪽 일 번 고.
야, 꼬리는 고등학생 때면은 포트리스를 늦게 시작한 거 아니야?
당구장, 볼링장.
아니, 스물, 이십 대 때 하면은.
어, 난, 난 컴퓨터 없었어.
포트리스가 나 이십 대 때 없어진 거 같은데.
아니야, 있었어. 내가 그, 어찌하냐면, 아니야, 아니야, 투.
포트리스 쓰리 나오지 않았어?
포트리스 블루.
또, 아,
블루를 내가 스무 살, 스물한 살 때 했어.
야, 뭐야, 몇 팀 가는 거야?
아, 내가 만 오천 등, 만 오천 등인가?
여기 엄청 많이 가네.
그까지 찍었거든. 그 훈, 훈장 나오기 전에
저 뒤로 넘어가야겠다, 우리.
나는 내가 고등학교 때 포트리스 처음 나왔을 때부터 했었거든. 애들 막 뭐야 스타크래프트하고 막 이럴 때.
차 있는 거 저거 끌고 도망가야겠다.
난 딱 컴퓨터를 스무 살 때, 스무 살 때부터 했어요.
아, 얘 나랑 나랑 같이 오는데.
아이고, 거기 내리면 안 돼. 거기 들어가면 안 돼. 뒤로 빼야 돼요. 나와요, 나와.
이미 내려버렸어.
응. 아, 잡았어요?
잡았어요?
네.
아, 잡았으면 그럼 또 내가 또 이거 차 숨겨놓고 있다 또 하면 또.
한 마리 잡았어요, 한 마리.
알아. 무언 파티.
응.
근데
아유, 씨.
아, 죽어버리면 안 되는데. 아.
안 돼.
여기 안으로 들어왔어요.
어허. 뒤로 빼라고 했었어요.
네, 둘 다 있었던 걸 알았나 보네.